안녕하십니까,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오늘은 달리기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립니다. 이것만 알면 달리기 기록이 정말로 좋아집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조깅할 때와 빨리 달릴 때 결국은 이 기울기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기울기와 그리고 내가 나오는 cadence가, 자, 분당 회전수죠. cadence를 올리고 킥력을 강화시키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상당히 심오하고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거를 잘 자신의 것으로 만들면은 기록이 상당히 좋아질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조깅을 합니다. 조깅을 할 때 옆모습을 보면은 기울기가 보통 우리가 바로 섰는 기준에서 약간 한 2도 정도만 기울어지면은 조깅이 됩니다. 약간 기울어지는 거죠. 그리고 속도가 올라갑니다. 자, 지속주, 인터벌, 속도가 빨라질수록 전력 질주할 때일수록 이 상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약간 기울어집니다. 몇 도? 5도, 6도, 최대 7도까지 기울어지는 겁니다. 자, 단거리 스프린트 선수들 보면은 많이 기울어지죠. 결국은 기울어질 만큼 내가 킥을 강하게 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깅할 때는 그냥 이 선 상태에서 기울기를 약간만 약간만 기울어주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기울어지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착지를 할 때 발을 착지를 우리가 하면은 중심이 바로 서 있는 상태면은 이렇게 플랫하게 착지가 됩니다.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기울기를 가지면은 착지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발볼이 먼저 떨어지고 뒤꿈치가 살짝 내려오죠. 그래서 힘의 비중을 보면은 조깅은 6대4, 7대3입니다. 빨리 달리면은 9대1, 8대2로 가는데 전력 질주할 때, 여러분들 100m 전력 질주할 때 뒤꿈치 하는 사람 없죠? 다 발볼로 다 착지하죠. 발끝으로, 그죠? 100m 뛰는데 이렇게 뛰는 사람 없잖아요. 결국은 기울기가 얘를 만드는 거예요. 기울기를 잘 가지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내가 무게 중심이 앞쪽에 쏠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빨리 달릴수록 기울기를 앞쪽에다 둔다. 요거를 조깅과 빠른 달리기를 할 때에 기울기를 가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고요. 자, 더 중요한 게 지금 나옵니다. 뭐냐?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지면 접촉 시간이라는 게 생깁니다. 내가 지면 접촉 시간이 긴 사람은 cadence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느린 달리기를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해소할 수 있냐? 결국은 이 달리기는 드는 운동이고 밑 뒤로 밀어주고 차는 운동이에요. 이 차는 운동이 킥이 좋아야 잘 달리는 겁니다. 자, 얘를 또 조절하는 것은 뭡니까? 이 팔로 조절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이 드는 운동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됩니까? 우리가 피치 훈련 같은 경우를 해주면은 이 드는 운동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계단이나 언덕을 할 경우에도 이 드는 운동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평면, 플랫한 평지를 달릴 때하고 계단이라든가 언덕을 달릴 때는 쉽게 말해서 이쪽 포인트에 힘을 줘가지고 밀어주는 힘이, 들어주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은 이 피치 운동도 상당히 해줘도 결국은 여기 앞쪽이 강화되기 때문에 들어주는 힘이 좋아집니다. 근데 반대로 킥을 해서 앞으로 내가 밀어주는 이 밀어주는 힘이 강하려 그러면은 결국은 이 뒷근육이 강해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강화를 하느냐? 결국은 이거는 달리기를 하면 여기가 강화돼요. 하지만 cadence가 잘 나오게 하려고 그러면 이 들어주는 운동이 상당히 좋아져야 돼요. 이게 내가 아무리 해도 170밖에 안 나온다. 그럼 180 올리고 싶다면 이 cadence 위주의 피치 훈련을 해주면은 이게 드는 운동이기 때문에 cadence가 좋아집니다. 결국은 뭐냐면은 cadence가 좋아진다는 건 이 팔치기가 좋아진다는 거거든요. 팔을 달리기 할 때 이렇게 뜨는 사람 없잖아요. 결국은 얘가 올라가면 얘는 쳐주는 거예요. 팔로 뒤로 리턴의 힘으로 가는 건데, 얘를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저는 언더 피치나 제자리 피치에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고, 내가 이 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훈련하면서 달리기를 하면서 여기가 다 발달해요. 저 같은 경우도 여기가 40이면 여기가 60이에요. 6, 여기가 40cm지만 이렇게 잡히잖아요. 여기는 안 잡혀요. 이봐, 이만큼 남아요. 60cm가 되는 거예요. 이봉주 선수가 한참 몸 좋을 때 여기가 63cm까지 나왔어요. 몸무게도 저보다 적었지만 그만큼 여기가 힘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강화하기 위해서는 달리기를 하면 여기가 발달하게 돼 있어요. 발달하게 돼 있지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은 스피드 훈련이라든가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강화시키는 건데, 뭐 보강 훈련도 있습니다. 스쿼트라든가 아니면은 스케이트 동작. 스케이트 김동성 선수라든가 옛날에 안현 선수라든가 이 허벅지 좋은 사람들 보면은 다 스케이트 타죠. 스케이트를 이렇게 타니까 여기가 계속 강화져요. 그러니까 여기가 힘이 좋아서 심지어 김동성 선수 같은 경우는 옛날에 강호동 천하장사하고 원을 그려놓고 밀어내기 하는데 이 허벅지 힘이 좋으니까 밀어내버리잖아요. 실은 천하장사를 밀어내버려요. 그만큼 이 스케이트 선수들이 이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를 강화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달리기를 통해서 강화될 수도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 가지 스쿼트라든가 쉽게 말해서 스케이트 동작이라든가 그 외적으로 다른 운동을 통해서도 강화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함정이 있습니다. 이거를 팔을 당기잖아요. 당기면 얘가 올라갑니다. 맞죠? 밀고 당기는 리턴의 힘이 좋아야 cadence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팔치기를 통해서 cadence를 만드는 건데, 팔치기가 너무 동작이 크면은 발이 이렇게 되면 발이 그냥 꾹 누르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면에 닿자마자 바로 팍팍팍팍 하게끔 하는 방법은 팔 동작을 더 간결하게 짧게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지만 결국은 오늘 핵심은 바로 조깅이나 빨리 달릴 때는 기울기를 가지고 내가 cadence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피치라든가 여기를 강화시키고 달리기 기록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여기를 강화시키는 거예요. 즉 단거리 근육은 사실은 여기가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하지만 장거리 근육은 여기 뒷근육이 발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오묘한 달리기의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알고 내가 부족한 것을 채워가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에서 소개했던 피치 훈련입니다. 지금은 낮은 피치입니다. cadence를 올리는데 가장 탁월한 피치 훈련입니다. 이것은 조금 더 높게 피치 훈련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달릴 때 기울기를 살짝 가지는 겁니다. 지금은 빠른 조깅 정도 수준의 속도로 달리고 있는 겁니다. 기울기가 적당히 되어 있죠. 그래서 속도가 더 빨라지면 약간의 더 기울기를 가지면서 4로 달리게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midfoot으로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보건 선수는 지금 아주 빠르게 달리는 모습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앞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고 kick up 되는 동작과 무릎이 올라가는 동작이 상당히 크게 나타납니다. 자세에 대한 동작입니다. 정석근 헬스라이프 신입회원 모집 중입니다. 마라톤반을 모집하고 있으며 모집 요강은 본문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맨 앞쪽에 있습니다. 정석근과 김보건을 통해서 문자 주시면 가능합니다.